Hello. 음. Hello. 여기 이제 저는 이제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두짓타니 조식은 먹으러 왔는데, 아, 목소리가 너무 다 잠겼어. 어우, 근데 조식인데 은근 많다. 어. 두짓타니 조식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침에 이런 막기 주는 데 없는데 막기를 주네. 이게 뭐지? 고기 같은 것도 있고. 아, 토시노 이제 필리핀 고기. 그리고 여기는 시리얼 종류가 있고, 이제 빵입니다. 빵. 빵이 많아. 여기도 빵. 여기 이제 빵 굽는 거. 저분이 계란 후라이를 직접 해주십니다. 조식이 딴 데보다 훨씬 많다, 종류가. 와, 조식으로 튀김 주는 데도 처음 보고. 네, 숲인가 보다. 누들인가 봐, 누들. 네? Can I have a soup?
Get your bowl then choose your noodle.
여기서 이제 게, 라면 만들어 먹는 거거든요, 라면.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제 술을 위해서 해장만 할 거기 때문에 I want only the soup without noodle. 그래서 만들어주면 이렇게 직접 셰프가 만들어줘요. Beef, please. 아, 저렇게 해장용으로 그냥 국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내가 이제 손이 없다. 카메라 한 손 들고. 지금 제가 가져온 음식들입니다. 계란 세 개에 치즈 두 장, 그리고 닭 수프. 이거는 이제 라면이 들어가는데 라면은 안 넣고요. 이거 그리고 샐러드. 그리고 세이는 저렇게 고기류와 밥류. 저는 커피 한 잔 주문했고요. 이게 좋은 게 바로 뒤에 바다가 보여요. 바로 뒤에 바다 보이죠? 바로 뒤에 바다가 보일 정도로 좋은 view에서 밥을 먹습니다.
두짓타니 아침이 밝았습니다. 두짓타니. 와, 아침은 이렇게 밝아요. 어제 제가 수영한 곳인데 수영장 굉장히 이쁘죠? 하늘도 엄청 어마어마해요. 하늘. 수영장도 어마어마하고 하늘과 수영장이 진짜 와, 최고야, 조합이. 그 야자수의 뒤에는 쪽은 이제 숙박. 수영장 바로 뒤에 바다입니다. 바다. 하늘도 너무 이뻐. 어제 제가 술을 마셨던 곳이고요. 카페. 이렇게 보면은 아, 너무 이뻐. 두짓타니는 일 박에 이십만 원 선에 어, 하루 정도 뭐 호캉스 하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들 놀 수 있는 요런 분수대도 있고, 여기 유아용 풀장, 그리고 이렇게 쭉 보면은 이렇게 너무 이쁘게도 한 일 박, 일 박 정도는 충분히 재미나게 아이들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뻐요. 그냥 수영장을 좀 걸어보자면 진짜 하늘이 장난 없어. 수영장 이렇게 여기서 이제 사진 찍으면 굉장히 이쁘다고 나와요. 이렇게 바다 보이고, 그리고 앞, 아래는 이제 해변같이 만들어 놓는데요. 낮에는 너무 더워요. 근데 밤에는 저기 의자에 앉아서 술 한잔 하기 딱 좋습니다. 저기 저런데 의자에 앉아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술 한잔 하기 딱 좋고, 해변은 아직까지 완성이 덜 된 모습이에요. 해변은 살짝 녹조가 껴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도 스노클링 하고 싶었는데 안 했어요. 이쪽은 해변보다는 이제 나중에 뭐 개발이 되겠죠? 해변보다는 요 아래에 앉아서 맥주 마신 게 진짜 개꿀띠. 너무 좋네. 진짜. 진짜 이건 이제 이쪽으로 가면 로비예요. 로비. 로비에서 이제 세희가 체크아웃을 하고 집에 저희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이렇게 두짓타니 호캉스를 끝내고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